안녕하세요. 전자책 출판사 마름쇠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마름쇠, 하이라는 뜻. 마름쇠의 두번째 전자책, 이번에는 동화로 찾아왔습니다. 1922년 출간한 이래 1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영미권 아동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고전 걸작 동화 헝겊 토끼, 진짜 토끼가 된 헝겊 토끼 이야기입니다.
진짜가 뭐예요?
아이들이 아주 아주 오랫동안 한 장난감을 사랑하면 진짜가 된단다. 너도 진짜 토끼가 될 수 있단다.
넌 진짜 토끼가 아니야. 뒷다리도 없잖아.
뒷다리가 없으니 깡총깡총 뛸 수도 없지?
아니야. 난 깡총깡총 뛸 수 있어. 지금은 그냥 뛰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만약 모든 것이 이렇게 끝나버린다면 그동안 소년에게 받았던 사랑과 아름다움을 모두 잃어버린다면 진짜가 되는 게 무슨 소용이지? 나는 꽃의 요정이란다. 내가 너를 진짜 토끼로 만들어줄게. 그럼 나는 예전에는 진짜가 아니었나요? 너는 그 아이의 눈에는 진짜였어. 이제 너는 모든 사람의 눈에 진짜로 변할 거야. 과연 헝겊 토끼는 진짜 토끼가 될 수 있을까요? 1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전 세계 어린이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온 고전 동화 중에서도 걸작 헝겊 토끼. 어린이뿐 아니라 어른이 읽기에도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을 주는 동화입니다. 지금 알라딘, 예스24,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세요.